당신은 한 번쯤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이나 무언가가 이상하게 낯설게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하고 정상적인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말투나 행동, 심지어 미소 속에도 어딘가 모르게 차갑고 공허한 기운이 감돌며 마치 사람이라는 외형 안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줄 때가 있습니다. 이들이 몬스터도 아니고 괴물도 아니며 특별히 악의를 드러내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로부터 전해지는 묘한 거리감과 감정적 단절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이 기계처럼 반복적인 말을 하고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 표정을 짓고 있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게 됩니다. 무언가가 결여되어 있다는 것을. 이 영상은 바로 그런 감각에서 출발합니다. 단순한 인상이나 편견이 아니라 실제 할 수도 있는 매우 불편한 진실. 19세기 말 세상으로부터 철저히 숨겨졌던 한 고대 문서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인간에게 영혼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주장입니다. 이 문서는 인간이라 불리는 존재들 중 일부는 더 이상 영적 진화를 이어가지 못한 채 멈춰버렸으며 결과적으로 이들은 빛 없는 껍데기, 즉 텅 빈 육체에 불과하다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사상은 단순한 철학적 주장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수천 년간 믿어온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동일하며 영혼을 지닌 신성한 존재라는 믿음을 근본부터 흔들어 놓는 위험한 개념이었기 때문에 당시 종교계와 지배층은 이 문서를 금서로 취급하고 세상에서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헬레나 블라바츠키, 헬레나 블라바츠키라는 인물에 의해 다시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일부 인간이 영혼을 지니지 않고 단지 생물학적 본능과 생명 에너지로만 움직이는 기계 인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존재들은 인간과 동일한 외형을 지니고 사회 속에서 평범하게 살아가지만 진정한 의미의 자각이나 영적 중심을 결여한 채 살아갑니다. 영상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혹시 우리가 평소 느끼는 공허함이나 단절감이 바로 이 영혼 없는 존재들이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단순한 상상이 아닌 오래전부터 감춰져 온 영적 진실이 오늘날의 인간성과 사회를 다시 돌아보게 만듭니다. 헬레나 블라바츠키, 헬레나 블라바츠키는 19세기 말 가장 논쟁적인 신비주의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당시 과학계와 종교계 모두로부터 격렬한 반발을 일으켰던 충격적인 사상을 세상에 소개했습니다. 바로 모든 인간이 영혼을 지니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존재들을 기계 인간, machine man이라고 불렀습니다.
겉으로는 인간처럼 보이고 일상적인 사회생활도 가능하지만 그 내면에는 자각하는 영혼이나 의식의 빛이 결여되어 있다는 주장입니다. 블라바츠키는 단순한 이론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 진리를 찾기 위해 젊은 시절 안락한 삶을 뒤로하고 긴 여정에 나섰습니다. 이집트, 티베트, 인도 등 당대 서구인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지역들을 탐험하며 고대의 영적 지식과 비밀 전통들을 직접 체험하고 수집하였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지혜를 단순히 혼자 간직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1975년 그녀는 미국 뉴욕에서 신지학회 The Theosophical Society를 설립합니다. 이 조직은 인종, 성별, 종교를 초월한 인류의 보편적 형제애를 추구하며 종교와 과학, 철학을 비교 연구하고 인간 안에 잠재된 능력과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블라바츠키가 이끈 신지학 운동은 단순한 종교 운동을 넘어 인간 존재의 본질과 영적 진화를 근본적으로 다시 묻는 혁명적인 사상이었습니다. 이러한 활동과 주장으로 인해 그녀는 수많은 비난과 박해를 받았지만 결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블라바츠키의 사상은 당시 사회가 받아들이기엔 너무 급진적이었지만 지금도 많은 이들이 그녀의 가르침에서 깊은 통찰과 영감을 얻고 있습니다. 헬레나 블라바츠키의 대표적인 저서인 비밀교리 The Secret Doctrine는 인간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는 모든 인간이 영적으로 완성된 존재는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생물학적으로는 인간처럼 보이고 기능하지만 내면적으로는 아직 영적인 진화를 충분히 이루지 못한 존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개별화된 불멸의 영혼을 지니지 않은, 즉 영적인 자아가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블라바츠키는 인간을 고정된 완성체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인간이 육체적 존재를 넘어서 오랜 시간에 걸쳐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모든 인간이 동일한 영적 단계에 있는 것이 아니며 일부는 아직도 진화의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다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영혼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은 어떤 선악의 판단이 아니라 영적 발달의 상태를 묘사하는 개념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당대의 물질주의적 과학과 독단적인 종교 양측 모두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과학은 영혼이라는 개념 자체를 부정했고 종교는 모든 인간이 신 앞에 동일하다는 교리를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블라바츠키의 이론은 이 두 체계를 모두 흔드는 파격적인 관점이었고 결국 그녀는 이단자이자 위험한 사상가로 낙인 찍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인간 존재의 다양성과 영적 여정의 깊이를 누구보다도 통찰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녀의 메시지는 단순히 충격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진정한 자아와 연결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내적 성찰과 노력, 그리고 시간의 흐름이 필요한지를 강조하는 데 그 본질이 있습니다. 19세기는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전환점 중 하나였습니다.
산업혁명으로 인한 기술 발전, 전기의 발명, 철도와 전신의 확산 등은 인간의 삶을 급속도로 변화시켰습니다. 과학은 세계의 질서를 설명하는 주요 수단으로 부상했고, 물질적 진보는 곧 진리처럼 여겨졌습니다. 반면 종교는 점점 그 권위를 잃고 보수적 교리로 사람들을 억누르며 변화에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시대 분위기 속에서 헬레나 블라바츠키는 두 세계 모두에 도전장을 내민 인물이었습니다. 블라바츠키는 인간의 존재를 단지 육체적, 물질적 관점으로만 바라보는 과학의 시선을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영적인 존재이며 이 영적 본질은 단순히 출생과 동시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친 진화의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기성 종교의 교리적 틀도 거부했습니다. 특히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동일하며 모두 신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종교적 주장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녀의 가장 논란이 되었던 주장 중 하나는 바로 모든 인간이 영혼을 가진 것은 아니다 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이는 당시 사회가 믿고 있던 보편적 영적 평등이라는 도덕적 이상을 근본부터 뒤흔드는 것이었습니다. 블라바츠키는 일부 인간이 영적으로 미성숙하거나 아예 개별화된 불멸의 영혼을 갖지 못한 존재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존재를 영혼 없는 사람들 또는 기계 인간이라 칭하며 이들이 사회 곳곳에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상은 종교계로부터는 이단으로, 과학계로부터는 비과학적 망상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블라바츠키의 저서들은 때로 금서로 지정되거나 일부 원고는 의도적으로 소각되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이끌었던 신지학회의 일부 문서는 철저히 비공개로 유지되었으며 일정 수준의 영적 준비가 된 자만이 접근할 수 있도록 제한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러한 내용이 대중에게 무분별하게 퍼질 경우 공포나 오해, 심지어는 차별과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영혼이 없는 인간이라는 개념은 잘못 해석될 경우 특정 집단이나 개인을 정당하지 않게 낙인 찍고 사회적 배제를 정당화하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블라바츠키는 이 개념이 어떤 방식으로든 악용되어선 안 되며 영적 진화의 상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철학적 관점으로 받아들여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사상은 시간이 지나며 점차 조명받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의 물질주의적 세계, 피상적인 인간관계, 영적인 공허함 속에서 블라바츠키의 이론은 새로운 해석과 의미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이유 없는 외로움, 인간 사이의 깊은 단절감은 어쩌면 그녀가 말했던 영혼 없는 껍데기들이 현실에 존재하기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성찰을 불러일으킵니다. 헬레나 블라바츠키는 인간의 본질을 바라보는 독창적인 시각을 제시하며 영혼이 없는 존재들을 빈 고치, empty cocoons라는 표현으로 묘사했습니다. 이 말은 겉으로는 완전히 인간처럼 보이고 일상적인 사회 활동도 정상적으로 수행하지만 그 내면에는 진정한 자각과 영적인 중심이 부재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숨쉬고 말하고 일하며 심지어 사랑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상 개별화된 영혼, 즉 신성과 연결된 고유의 자아는 존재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블라바츠키에 따르면 이러한 존재들은 불멸의 영혼이 아닌 생명력만을 지닌 프라나 프라나라는 기본적인 생명 에너지에 의해 살아나갑니다. 프라나는 식물과 동물에게도 존재하는 생명의 원리로 의식적 존재로서의 인간을 규정짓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빈 고치들은 단지 본능과 생물학적 메커니즘에 의해 움직이는 존재일 뿐이며 진정한 자각이나 내면의 빛은 아직 그들에게 깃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외적인 행동은 사회적으로 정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친절하거나 예의 바르기도 하며 법과 도덕을 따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행위는 깊은 내면적 성찰이나 영적인 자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환경적 조건과 사회적 모방에 의해 형성된 반응일 뿐입니다. 블라바츠키는 이들의 감정과 사고가 깊은 내면의 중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조건화된 반사작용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스스로를 인식하지 못하며 단지 습관과 반복된 자극에 의해 살아갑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들 자신조차 자신이 빈 고치라는 사실을 모른다는 점입니다. 그들에게는 자신의 존재에 부족함이 있다는 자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의 깊이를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것의 부재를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는 영혼을 지닌 이들이 종종 겪는 설명하기 힘든 외로움이나 공허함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본질적인 것이 결여되어 있다는 느낌은 바로 이러한 영혼 없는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블라바츠키는 이들을 단죄하거나 배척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현상을 이해함으로써 인간 영혼의 진화가 얼마나 복잡하고 긴 여정인지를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일부 존재들이 영혼 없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아직 영혼이 형성되지 않은 상태일 수 있으며 이는 앞으로의 삶 속에서 깨어날 가능성도 포함된 잠재적인 상태라고 보았습니다. 결국 이 개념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는 자각하고 있는가? 우리는 단순히 존재하는 것인가? 아니면 진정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블라바츠키의 빈 고치 개념은 단순한 철학적 사유를 넘어 스스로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게 만드는 강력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헬레나 블라바츠키는 인류의 역사를 단순한 생물학적 진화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인류가 수백만 년에 걸쳐 근본 인종 root races이라는 거대한 주기를 통해 영적으로 발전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개념에 따르면 인간의 진정한 진화는 외형이 아닌 의식의 단계, 즉 내면의 영적 수준에 기반을 둔 것입니다. 블라바츠키는 총구의 근본 인종이 존재하며 현재 인류는 다섯 번째 인종, 즉 아리안 인종에 속한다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이라는 용어는 현대의 인종적 의미와는 전혀 다른 고대 신지학적 맥락에서의 의식 수준을 의미하는 개념입니다. 이 다섯 번째 인종은 이전에 네 인종으로부터 점진적으로 육체적, 정신적 진화를 이룬 결과이며 과학, 철학, 영적 탐구가 본격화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해서 모두가 동일한 의식 수준에 도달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블라바츠키에 따르면 오늘날의 아리안 인종 속에도 여전히 이전 인종들의 의식 단계에 머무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들은 외형상으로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일반인과 다르지 않지만 영적인 자각이나 내면의 성숙도 면에서는 훨씬 덜 발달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반복적인 습관, 본능적인 반응, 외부 자극에만 의존하는 사고방식을 보이며 살아나갑니다. 자신의 존재에 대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고 단지 사회의 흐름과 관습을 따르며 생존에 집중합니다. 블라바츠키는 이런 이들을 일종의 영적 지체자 혹은 과거 인류 의식의 잔재로 보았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진화 단계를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상태로 여전히 낮은 진동과 제한된 자각 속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매우 급진적으로 받아들여졌지만 블라바츠키는 이를 통해 인간 존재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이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인간의 본질을 판단할 수 없으며 각자 다른 속도로 영적 여정을 걷고 있다는 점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시대, 같은 도시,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들 속에도 수천 년 전 의식 수준에 머문 존재들이 공존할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인간 관계를 맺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블라바츠키의 근본 인종 이론은 인간의 진화를 단순한 과학적 차원이 아니라 의식과 영혼의 성숙이라는 영적인 여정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곁에는 다양한 진화 단계에 있는 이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이것은 판단이나 차별이 아닌 더 깊은 이해와 관찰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신지학 Theosophy의 관점에서 볼 때 인간의 영혼은 태어날 때부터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블라바츠키는 영혼을 신성한 권리가 아니라 수많은 생을 거쳐 스스로 얻고 성장시켜야 하는 성취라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해 영혼은 인간의 본성에 포함된 것이 아니라 영적 진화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어릴 때부터 모든 인간은 영혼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전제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이는 종교적 문화적 교육에 깊이 뿌리내린 믿음입니다. 하지만 블라바츠키는 이러한 전제를 근본부터 뒤흔듭니다. 그녀는 진정한 영혼, 즉 의식적이고 불멸하는 자아, higher self는 단 한 번의 삶으로는 결코 완성되지 않는다고 강조합니다. 그녀의 가르침에 따르면 영혼은 수많은 환생과 삶의 경험, 그리고 그 속에서의 선택, 고통, 사랑, 희생을 통해 점진적으로 형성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 깨어나고 자각하는 과정입니다. 매 삶마다 인간은 시험을 받습니다. 오직 본능에 따라 사는 삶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물질 세계를 넘어서 더 높은 차원의 의미를 찾을 것인지가 그 시험의 핵심입니다. 만약 어떤 존재가 반복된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물질적 쾌락과 생존 본능만을 좇는다면 그 존재는 결국 자신의 의식을 영혼으로 승화시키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영혼은 완전히 형성되지 못한 채 빈 껍데기 혹은 블라바츠키가 말한 empty cocoon, 빈 고치 상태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존재들은 살아는 있지만 진정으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사회 속에서 기능하며 말하고 일하고 심지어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은 환경에 반응하는 기계적인 반복일 뿐 내면의 자각에서 비롯된 행동은 아닙니다. 이처럼 영혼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의식의 훈련과 진화로 형성되는 것입니다. 블라바츠키는 이 과정을 피할 수 없으며 누구도 자기 영혼 없이 진정한 인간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그녀의 철학은 인간 존재의 목적을 물질적 성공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닌 영혼을 깨우는 여정으로 재정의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현재 우리가 어느 정도의 의식 수준에 도달했는가입니다. 단순히 생존하고 반응하며 사는 삶을 넘어서 내면의 소리를 듣고 더 높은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가 되려는 의지가 있을 때 비로소 인간은 진정한 영혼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믿음이 아닌 삶 전체를 걸고 이루어야 할 영적 진화의 과제인 것입니다. 헬레나 블라바츠키의 사상에 따르면 영혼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사이의 차이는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미묘하지만 그 본질은 매우 깊고 결정적입니다.
겉으로는 둘 다 말도 잘하고 감정도 표현하며 도덕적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차이는 내면의 깊이, 삶의 목적, 영적 울림의 유무에서 드러납니다. 영혼이 있는 사람은 단순히 좋은 행동을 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면의 자각과 영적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삶을 삽니다. 이들은 고통 속에서도 의미를 찾고 매 순간을 더 높은 의식 상태로 나아가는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반면 영혼이 없는 존재는 외적으로 도덕적일 수 있으나 그 행동은 환경에 대한 반응, 사회적 모방 혹은 인정 욕구에 기인한 것일 뿐입니다. 이런 존재들은 삶을 살아가는 듯 보이지만 실상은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자동 조종 모드로 살아가는 듯한 존재, 즉 블라바츠키가 묘사한 빈 껍데기, empty cocoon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진정한 감정이나 통찰이 나오지 않으며 단지 외부 자극에 반응하고 타인의 의견을 따라 말하고 행동합니다. 더욱 무서운 사실은 이들이 스스로를 정상이라고 믿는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삶에 깊이가 없다는 것조차 인식하지 못하며 더 나은 무엇을 갈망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생존하고 즐기고 일상을 반복하며 살아나갑니다. 이들은 결코 악한 존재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사회적으로도 성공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영혼의 빛이 아닌 환경의 반사일 뿐이라는 점이 차이를 만듭니다. 블라바츠키는 이런 존재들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그들을 진화의 과정 속에서 아직 깨어나지 못한 씨앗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모든 씨앗이 싹을 틔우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각 없는 삶을 반복하면서 그 가능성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영혼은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많은 선택, 고통, 사랑, 통찰을 통해 의식적으로 깨어나야 하는 성스러운 성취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단순히 행동에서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의 진동과 깊이에서 드러납니다. 영혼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그림자조차도 마주하려는 용기를 가지고 있으며 삶의 매 순간을 자각과 연결의 기회로 삼습니다. 결국 진정한 인간과 그저 인간의 형태를 한 존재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경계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경계는 영혼의 유무, 내면의 자각, 삶의 깊이로 결정됩니다. 블라바츠키는 이 사실을 직시함으로써 우리가 자신과 타인을 바라보는 방식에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지금 깨어 있는가? 아니면 단지 사라지고 있는가? 헬레나 블라바츠키는 인간 존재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 반드시 카르마 시어리아 옵션과 환생의 개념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녀에 따르면 인간은 단 한 번의 삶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수많은 생을 거듭하며 그 속에서 쌓은 행동과 선택이 다음 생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영혼의 형성과 진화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카르마는 단순히 벌이나 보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내면에서 무엇을 추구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에너지의 흔적이며 다음 생의 존재 방식과 가능성을 형성합니다. 만약 한 존재가 반복적으로 오직 물질적 욕망, 본능적 쾌락, 생존만을 추구하는 삶을 선택한다면 그 카르마는 점점 더 무거워지고 의식은 점점 닫히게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삶들이 반복될수록 존재는 점점 깨어날 수 있는 가능성에서 멀어지며 결국에는 영혼이 태어날 수 있는 조건마저 사라지게 됩니다. 즉, 블라바츠키의 사상에 따르면 영혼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인 삶과 영적 추구 속에서 점진적으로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성은 매 삶의 행동과 태도에 따라 결정되며 잘못된 선택의 반복은 영혼의 성장을 가로막습니다. 결국 어떤 존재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무의식적 패턴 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들은 마치 정해진 틀 속을 벗어나지 못하는 자동 기계처럼 삶을 살아나가며 영혼 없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의미의 인간으로 성장하지 못한 상태로 머물게 됩니다. 블라바츠키는 이를 자연스러운 영적 진화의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누구도 저절로 구원받지 않으며 누구도 그냥 영혼을 부여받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행동과 선택을 통해 의식을 키우고 그 과정을 통해 영혼을 얻는 것이 인간 삶의 궁극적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녀의 가르침은 인간에게 중요한 물음을 던집니다. 지금 나는 영혼의 방향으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단지 반복과 쾌락, 생존에 갇힌 채 의식 없이 살아가고 있는가? 진정한 인간이 되기 위한 첫걸음은 이 질문에 대한 정직한 응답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헬레나 블라바츠키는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 세 가지 핵심 요소, 즉 신체, 정신, 영혼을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세 요소는 각각의 기능과 법칙을 가지고 있으며 단순히 하나로 뭉뚱그려 설명될 수 없는 독립적인 실체들입니다. 신체는 인간의 물리적 존재로 감각과 움직임, 생존을 담당합니다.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이 물질적 껍데기는 우리의 활동을 가능하게 해주는 도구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인간의 진정한 본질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정신은 신체보다 높은 차원의 요소로 사고하고 판단하며 환경에 적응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정신 역시 외부 환경에 의해 형성되고 조건지어지기 때문에 진정한 내면의 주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영혼은 무엇일까요? 블라바츠키에 따르면 영혼은 인간 존재의 가장 깊은 중심이며 우주적 의식과 연결된 신성한 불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이 영혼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영혼은 태어날 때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 깨어나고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 영혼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다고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 고통, 자각과 같은 깊은 내면의 경험을 통해 깨어납니다. 특히 의식적인 감사의 실천은 영혼을 활성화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로 제시됩니다. 감사는 에너지를 확장시키고 내면의 장벽을 허물며 우리 존재의 깊은 층에 있는 의식을 자극합니다. 영혼이 깨어난 사람은 몇 가지 뚜렷한 특징을 보입니다. 첫째, 이들은 매우 깊은 공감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의나 사회적 도덕성에서 비롯된 공감이 아니라 타인의 고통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느끼는 깊은 감정적 연결을 의미합니다. 둘째, 그들은 내면의 갈증과 안식을 모르는 열망을 지닙니다. 현실의 성공이나 물질적 만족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그 무엇을 갈구하며 스스로 삶에 더 깊은 의미를 찾아 나섭니다. 셋째, 영혼이 깨어난 사람은 눈에 보이는 빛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조용한 빛을 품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적 능력이나 외적 성취와는 다르며 존재 자체에서 느껴지는 따뜻하고도 신비로운 에너지입니다. 이 빛은 오직 의식적인 자기 성찰과 영적 진화의 결과로만 생겨납니다. 반면 영혼이 깨어나지 않은 존재들은 외적으로는 매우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예의 바르고 성실하며 사회적으로 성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감정은 조건 반사에 불과하며 생각과 행동은 대부분 외부 환경의 영향을 그대로 반영하는 자동화된 반응일 뿐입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사랑하거나 슬퍼하지 못하고 말하는 단어들은 의미 없이 흘러갑니다. 깊은 내면의 울림이나 영적 열망이 결여된 상태인 것입니다. 더욱이 이들은 자신에게 무언가 부족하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영혼의 빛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지금의 삶이 정상이며 더 높은 의식 상태를 상상할 수조차 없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비난받을 것이 아니라 의식의 미완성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이들은 영혼이 아직 깨어나지 않은 잠든 씨앗과 같으며 다만 반복된 무의식적 삶 속에서 그 가능성을 점점 잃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결국 블라바츠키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깨어 있는가? 아니면 단지 생각하고 반응하는 존재일 뿐인가? 영혼은 단순한 존재의 증명이 아닌 의식적 삶의 결실이며 그 빛은 오직 내면의 진정성과 자기 인식에서 비롯된다고 그녀는 말합니다.